안녕하세요. 코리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제주공항 근처에서 시간이 남을 때 가볼 만한 오름 사라봉을 소개합니다. 사라봉 주차장에서 출발하면 느린 걸음으로도 십에서 이십 분이면 정상에 오를 수 있는 공원 같은 오름이죠. 군데군데 일제 때 방어용 진지로 파놓은 동굴들이 보이고요. 봄이면 벚꽃이 장관입니다. 지금은 겹벚꽃이 한창이네요. 정상에 오르면 북쪽으로는 바다, 남쪽으로는 한라산을 볼 수 있으며 한쪽으로 제주 시내를 볼 수 있습니다. 사라봉에서 지는 붉은 노을을 칭하는 사봉낙조가 아름답다는 말이 있는데 영상에 담지 못해 아쉽네요. 팔각정에서 내려다보는 뷰가 멋집니다. 운동기구들이 많다는 것은 시민들이 많이 찾는다는 뜻이겠죠? 봉수대도 그대로 남아있고요.
강아지와 산책을 나온 모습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조용히 산책하듯 보내긴 최적인 것 같네요. 제주여행 마지막 코스로 동문시장에 많이 가시는데요. 사라봉과 다음에 소개해드릴 별도봉을 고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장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사라봉공원 도시 텃밭의 유채꽃을 감상하며 영상 마무리합니다.